담배 피다가 담배를 이렇게 순간적으로 이 형 안 볼 생각으로 예, 나 와 이 사람 진짜 내가 막 어떻게 망하게 하지?
음.
이런 생각 정도로
음.
음.
화를 내요. 근데 화를 진짜 많이 잘 참거든요.
어.
근데 이게 한 번 터지면 그냥 저도 아예 모를 정도로 확 터져버려가지고 감당이 안 될 정도로.
감당이 안 될 정도로.
네.
소위 말하는 눈이 돈다고 할 정도.
네.
아.
그런 네.
컨트롤이 안 되는구나, 그거가.
근데 그게 약간 그때마다 그 상대방이 저에게 한 말은 완전 다른 사람인 것 같다 이런 말도 많이 듣고.
아. 어.
아니 근데 저는 사실 이제 기리보이 씨랑 <clears throat> 방송을 몇 번 했었어요.
아, 네네.
근데 저는 이제 기리보이 씨를 처음 뵀는데 나는 래퍼계의 마시멜로인 줄 알았어요.
음.
<laughs> 아, 네.
사람이 너무 말랑말랑하고 계속 웃고
어.
네.
계시고 다들 하는 얘기가 아 너무 좋지 이런 얘기를 많이 들어서.
어. 음.
우리 기리보이님을 조금 더 잘 이해하기 위해서 좀 그냥 구체적으로 좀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 좀
네. 네. 네.
음.
들어볼까요?
음.
그냥 막 이게 주변 사람들한테도 뭐 스윙스 형이란 형이랑 제가 회사를 같이 오래 했는데 그 형이랑 진짜 제일 많이 싸우거든요.
음. 음. 어.
네. 그 형이 한번 막 저를 물에 빠뜨리려고 하는 거예요. 그 수영장에서 막 회사 사람들끼리 노는데.
음. 음.
다 같이 놀러 갔는데.
네. 근데 제가 나중에 들어갈 건데 지금 이렇게 계속 하려고 하는 거예요.
음.
뭔가 같이 그래서 담배 피다가 담배를 이렇게 순간적으로 담배를 이렇게 순간적으로 이 형 안 볼 생각으로
어.
음.
예, 나 와 이 사람 진짜 내가 막 어떻게 망하게 하지? 이런 생각 정도로
음.
음.
화를 내요. 그러니까 끝까지. 네. 그 막 옛날에 그런 적도 있더라고요. 제가 약간 한창 그 막 쇼미더머니 막 이쯤 사이 처음 했을 사이에 약간의 연예인병 같은 게 있잖아요.
아유 생기죠.
사람들이
아, 있죠.
또 유명해졌는데.
아, 예, 예.
예.
그래서 막 사람들 알아보고 막 이런 거 취해 있을 때 그 중고 사기를 당했어요.
어. 어.
네.
어.
근데 이 사람을 어떻게든 이 나라에서 못 살게 하려고 전화번호 뿌리고 이 사람
음. 커뮤니티? 아.
어.
사기꾼이다 사기꾼이다 하고. 근데 그 사람이 나중에 그 뭐 경찰서 갔다 왔다고 한 5개월 후에 막 저에게 막 얘기하더라고요.
음.
이거 돈 갚겠다,
음.
아, 정말요?
죄송합니다 막 이러면서. 근데 그때 세상에서 욕 먹어본 욕 다 먹어봤다. <laughs> 막 제가 뿌렸으니까 거기서 욕했나 봐요.
아. 음.
그런 적도 있고. 예. 근데 이게 또 지나고 나면 너무 후회되는 거죠. 네.
그 순간은 또 못 참고.
네, 그 순간은 진짜 못 참고 이제 완전 끝나고 나서도 뭔가 이제 후련한 게 아니라 그냥 찝찝함, 막 심장 계속 두근두근거리고
아.
음.
막 벌벌 떨고 막 식은땀 나고. 네, 와 그런.
뭐가 제일 후회가 되세요? 어떤 점이?
그냥 내가 왜 그랬지? <laughs> 이런 거. 내가 왜 그랬지? 아, 근데 이 사람 또 다시 뭐 보기 또 민망하다.
음.
이런 것도 있고.
상대한테 미안한 마음이 크세요? 아니면 본인에 대한 실망이 크세요?
본인에 대한 실망인 것 같아요.
음.
아.
네. 네. <laughs>
그러니까 되게 화를 낼 때 화내는 방식들이 있거든요. 물론 이제 한 가지는 아닌데 뭐 소리를 지르는 사람이 있고 물건을 던지는 사람이 있고 욕을 하는 사람이 있고 뭐 대체로 좀 어떻게 화를 내시는 것 같으세요?
네. 네. 아.
어떻게 표현되는 것 같으세요?
차분하게 시작하다가 이게 입이 딱 트이잖아요.
음.
음.
그럼 그때부터 계속 욕이나 뭔가 소리 지르거나 이게 다 되는 것 같아요.
어.
음.
그리고 그냥 괜히 막 집에 있는 벽을 친다든지 집에 있는 벽을 친다든지 그래서 막 문, 막 화장실 문 부셔져 있다든지 이런 것도 있고.
음. 음.
아, 발로 차서?
네.
그럼 잘못하면 다칠 수도 있는데요.
그러니까.
그렇죠.
그죠?
그래서 가끔씩 막 여기 부어 있고, 그러니까 잘못하면 뭔가 거기 막 도로 위로 뛰어들 생각까지 하고
네.
어.
그런 경우도 있고
음.
그냥
음.
네. 네.
어.
여러분들도 화를 내시죠?
화내는 사람이 있나요?
그렇죠.
<laughs>
네. 그럼 화에 대한 얘기를 해볼까요?
없죠.
여러분들은 어떨 때 화가 나고 어떻게 화를 내세요?
저는 딱 두 가지인 것 같아요.
어.
무시당했다고 느꼈을 때.
음.
그리고 불합리하다고 생각했을 때.
아.
예.
음.
다른 상황에서는 그냥 저도 이렇게 잘 유순하게 넘어가는 게 좋다고 생각하는 스타일이라 꼭
음음.
음.
두 개는 근데 참기 힘들고 꼭 말을 해야 돼요. 그 순간에는.
네. 화난 걸 말로 표현하시는군요.
무시당해. 예, 이거 꼭 말을 하고 가야 조금
음.
진정이 되더라고요. 음.
저는 오해받을 때
음.
음.
내가 하지도 않는 말, 행동, 생각하는 대로 얘기하는 얘기가
어.
음.
전해지면은 그거에 대해서 좀 못 참아요.
아, 그치,
어떻게든 가서 굳이 그냥 아니야, 그거 아니고 나 그런 사람 아니야라는 무조건 얘기해줘야지 그게 안 되면은 막 그걸 못 참고 어떻게든 해결하려고 하고 좀 그런 편인 것 같아요.
네.
저도 오해 때문에 좀 많이 그런 게 있던 것 같아요.
음. 네, 들어볼까요?
음.
네, 뭐 그냥 대학교 때 어떤 선배한테 싸대기를 맞았거든요.
네.
너 왜 뭐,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 왜 이렇게
어.
그럼 이유는 뭐예요?
그래.
따귀를 때린 이유는?
그냥 제가 좀 건방져 보였나 봐요. 뭔가 눈빛이나 이런 것들이. 네.
그런다고 남의 따귀를
아휴.
네. 그런 적도 있고 또 지금 생각나는 거는 그 막 그런 음악 방송 같은 거에서 그 대기실 같은 데 있잖아요.
어휴.
응.
그 어떤 분이 들어와가지고 안녕하세요 하니까 아이씨 갑자기 이러는 거예요.
연전에 되고요?
뭐 짜증 난다는 듯이 내가 인사를 잘못했나 하고 그다음부터 계속 잘 좀 더 90도로 인사하고 했는데 계속 계속 뭔가 저를 싫어하는 눈치로 이렇게 하더라고요.
응.
그런 걸 보면 뭔가 내가 문제 있나 내 인상에 그런 생각을 하면서 좀 더 뭔가 더 열심히 하려고 그러고 이런 게 예.
더 웃으려고 그러고.
이게 제가 보니까요.
네.
우리 기리보이님이 화를 낼 때는 그 화가 나는 순간은 나름 이해는 되는 것 같아요. 뭔가 억울하다든가 되게 노력을 많이 했는데 좀 오해를 받았다든가 아니면 상대방이 좀 너무한다든가 이럴 때 화를 내는 건 맞는데요.
네네. 네네. 네. 네.
근데 이런 감정들을 잘 다루어내지 못한다면 마음의 감옥 안에 감정들이 가둬지게 되고 이 가둬진 감정들은 없어지질 않아요.
네.
그러니까 해결이 잘 안 된다고 볼 수 있거든요.
네.
이거는 기리보이님의 정신건강이나 여러 가지 대인관계나 생활에서 부정적인 영향을 준다고 봐요. 그러니까 벌써 본인이 괴롭고 힘들단 말이에요.
네.
그죠?
보통 이제 그런 걱정을 많이 하거든요, 선생님. 갑자기 진짜 0에서 100으로 화를 내는 사람들한테는 주위에서 그런 얘기도 막 하잖아요.
네.
쟤 분노 조절 장애 아니야?
맞아. 그런 얘기 많이 하죠.
막 그런 얘기 들으면 나 진짜 분노 조절 장애인가? 뭐 이런 걱정도 좀 하는 것도 사실이긴 하거든요.
사실 조금 그런 걱정이 들기도 하지요. 그래서 원래 분노 조절 장애의 정확한 표현이요. Intermittent Explosive Disorder예요. 그러니까 이따금씩 폭발적, 간헐적, 폭발적으로 화를 낸다.
아,
간헐적.
이런 거거든요.
간헐적.
이제 그런 의미에서 한번 좀 우리가 체크리스트를 한번 체크하고 가보는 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오케이.
오, 네.
네, 볼까요? 10문항인데요.
네.
이 중에 몇 개가 좀 해당되는지 한번 체크를 해보자고요.
네.
딱 3초만 생각하세요. 너무 깊게 고민하지 마시고요.
아, 알겠습니다.
아, 네.
탁탁탁탁 느껴지는 대로.
3초. 네.
네. 자, 배달 음식이 늦게 오면 짜증이 나기 시작한다. 집중하려고 할 때 주변의 반복적인 소리에 신경이 거스를 때가 있다. 무시당한다는 생각에 기분이 나빠질 때가 자주 있다. 분노가 극에 달해 운 적이 있다. 주위 사람으로부터 넌 성격이 너무 급해 이런 말을 들은 적이 있다.
다 몇 개 정도 해당되세요?
저는 3개요.
3개, 우리
음.
2개.
2개, 4개,
저 4개요.
5개.
5개. 네. 그래서 6개 이상 해당이 되면 내가 좀 이런 간헐적으로 화를 폭발하나 이런 이제 가능성이 좀 있나 이런 것들을 한번 깊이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음.
네. 우리 기리보이님은 화를 아주 자주 내는 사람은 아닌 것 같아요.
네. 네, 아니.
그러니까 만약에 기리보이님이 화를 낸다면 100번을 참고 101번째 화를 낼 거예요, 아마.
네. 네.
그러니까 한 번 화를 냈지만 그 전은 100번을 참은 거죠.
네.
본인은 굉장히 많이 참았고 쌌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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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를 낸 거거든요.
네.
근데 그냥 그 앞에 서 있는 상대방 입장에서는 느닷없이 화를 낸 걸로 받아들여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죠. 네.
근데 어쨌든 기리보이님 입장에서는 굉장히 참았다가 화를 내는 것 같아요.
네네.
그럼 빈도수로 봤을 때는 다른 사람보다 화를 많이 내는 사람은 아닌데 문제는 우리 선풍기도 미풍, 약풍, 중풍, 강풍이 있어요.
네. 네.
그리고 에어컨도 0, 1, 2, 3, 4, 5, 6, 7, 8, 90이 있듯이.
네.
근데 이 기리보이님이 화를 낼 때 물론 이제 100번은 참았지만 101번째에 탁 건드려지면 아 왜? 아 하지 마. 에이 왜 그래?
네.
풀어. 에이 아니야. 이러다 왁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
네.
이게 문제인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음.
그러니까 0이었다가 10도 없고 40도 없고 그냥 100으로 확 화가 가끔 그러시는 것 같아요.
네. 네네. 네, 맞아요.
기리보이님이 화를 낼 때 본인이 생각했을 때 공통점이 있어요. 마음 상태라든가 아, 딱 이럴 때 내가 좀 화를 내는 것 같다라든가.
아, 제가 딱 지금 떠오르는 게 그게 제일 짜증나요.
네.
이렇게 하고 있는데 전화벨 소리 울리면 그게 너무 그렇게 짜증날 수가 없어요. <laughs> 할 때 중요한 거 있어서 빨리 얘기하려고요. 이럴 때 그 얘기하다가 이제 이거는 뒷전으로 하고 아, 뭘 안 해.
아.
이럴 경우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옛날에는 그냥 이것만 잘 만들고 하면 되는데 그 외적인 것들이 있잖아요.
음.
그게 너무 방해가 되는 거예요. 이게 제 세계에서 누군가가 자꾸
음.
네, 침입하고, 네, 네, 그런 것 같으시죠?
침범을 너무 많이 해요. 근데 그거를 떨쳐낼 수가 없어요.
네. 없어, 네, 네.
그치.
해야 되는 건.
그게 진짜 세상에서 제일 짜증나요.
아,
제일 네.
제가 오늘 쭉 들어보니까 기리보이님은 음악에 있어서는 제가 봤을 때 천재성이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음악을 하시는 분들은 귀가 예민해요. 그래서 평소에 그냥 음악 작업을 안 할 때는 조금 더 감당을 하지만 음악 작업에 확 몰두돼 있을 때는 소리에 굉장히 예민할 거예요.
음.
맞아요.
음.
그래서 참다 참다 참다가 음악 작업을 하는데 이 소리가 이것이 본인을 막 침범하고 내지는 공격하고 나를 힘들게 못살게 구는 자극이라고 느껴지면 나중에는 확 터지는 거죠.
네.
근데 선생님 아까 전에 기리보이님이 말씀하신 그런 예민해졌던 그 순간들 있잖아요. 근데 그게 화를 낸다라는 그 사람을 공격하고 막 어떻게 하려고 하는 그런 마음이 아니신 것 같고 이 인물의 마음은 이 상황이 좀 멈췄으면 하는 그런 마음
음.
네,
맞아요.
같은 것처럼 느껴져요.
너무 중요한 얘기를 하셨어요.
맞아요.
정말로.
아유.
왜냐하면 일을 처리해 나가는 과정에서는 절충이라는 게 있어요, 언제나. 근데 그런 것들이 전혀 어떤 절충이 안 되고 가까이 지내는 사람한테 고지가 안 되면 상대는 나쁜 의도를 갖고 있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자꾸 그 안전하다고 느끼는 경계를 자꾸 넘어온단 말이에요.
네. 네.
근데 마음을, 감정을 말로 표현하는 것이 익숙하지 않으면요. 일단 몸이 먼저 움직여요.
아.
일단 머리를 쥐어 <laughs> 머리카락을
음.
너희 하면서 너희
거기 먼저 가죠.
쥐어뜯는 거죠.
이거 먼저 가. 이거 먼저.
<laughs> 네.
<laughs>
네. 그러니까 우리 기리보이님은 마음을 표현하고 상황을 얘기하고 그다음에 거기에 맞게 안정감을 유지하도록 절충을 하는 게 맞아요. 자, 그런데 그다음부터 문제가 있는 거예요.
음?
이거를 왜 본인이 그렇게 느끼고 요구하는 것을 당연하다고 느끼지 못하는지, 그거를
네.
음.
왜 당당하게 얘기하지 못하는지에 대한 걸 들어가 봐야 돼, 우리가.
네. 네.
맞아요.
이분은 왜 그럴까 하는 거예요. 근데 이제 제가 간단한 검사를 좀 미리 해봤잖아요.
네네.
그 MMPI도 해봤습니다.
네네.
네네.
근데 기본적으로 좀 불안이 높고 특별한 의도를 갖고 있지 않은 거에 대해서도 불안이 높아진 나머지 의심이 되고 믿기가 좀 어렵고,
음.
음. 네.
의심이 된다는 게 나를 어떻게 하려고 그러는 거야 이런다는 게 아니라 정말 그럴까?
네.
뭐 이런 느낌인 거죠.
아, 맞아요. 네, 맞아요.
네, 정말 그럴까?
<laughs> 맞아요.
사람을 좀 잘 안 믿는 편이세요?
그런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뭐 처음 보는 사람들은 일단 이렇게 보는 게 있는 것 같아요.
그래요? 경계하듯이?
약간 예, 그 시청자들이 뭐 그런 거 있잖아요. 뭔가 그런, 네, 그런 느낌도 있고 이렇게 지금 말하는 것도 이렇게 말하는 것도 집에 가면 또 이제 아, 너무 또, 아, 너무 나댔나?
평가받는 느낌이?
사람들이 좀 이렇게 보지 않을까? 하고 그리고 그 실제로도 뭔가 이렇게 하다가 유튜브 컨텐츠 같은 거에서 막 완전 편하게 이렇게 할 때가 있어요.
네.
막 이렇게 근데 댓글 달린 거 보면 막 와, 재밌다 재밌다 중에 그 하는 거죠. 쟤 왜 저래?
왜 저래 나한테? 뭐 이런.
이러면 아, 또 후회하고 그건 이제 더 이상 못 보고 내가.
이게 제가 보니까요.
네.
자기 확신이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보통 말하는 당연하지. 내가 이렇게 에너지 소진했으니 나 당연히 좀 쉬어야지. 당연하지가 없고 이러면 이상하게 보지 않을까.
네.
이게 이런 면이 많단 말이에요.
네. 네. 그러니까, 네.
그건 어디서부터 온 것일까? 이런 마음은.
그러니까 제가 그 딱 기억나는 게 있거든요.
네.
제가 어렸을 때는 장기자랑 같은 거 하잖아요.
네.
중학교 때.
아니,
그때는 전 뭐 나가가지고 막 노래도 불러보고 춤도 춰보고 했는데 그 버디버디라고 있잖아요.
메신저.
어떤 때에 한 번 그게 왔어요. 야, 깝치지 마라고. 그 어떤 그 유명한 그 일진 애들 그 사람인 거예요. 그래서 그때부터 뭔가 아, 이거 너무 내가 나대는 건가? 아, 이런 게 계속 생겨요. 그러니까 이거를 또 옛날에 이제 좀 제가 처음 이렇게 확 유명해질 때가 쇼미더머니 3 때 처음으로 그 나갔었어요. 근데 그때는 자신감 있게 살았어요. 그때는. 근데 한번 딱 꺾어준 그게 그 사진을 찍어주는데 그 막 저 팬이에요 해서 아, 네 사진 찍어주세요. 너무 신나가지고 찍고 있는데 옆에서 지나가는 사람이 쟤 뭔데? 쟤 누구야? 이거를 들었어요. 근데 그때 또 확 꺾여버려가지고 그걸 버려야 되는데 그게 계속 남아있어요. 네. 그래서 그러면서 그냥 무서워 모든 것들이. 네. 그래서 네. 그래서 어떤 생각까지 드냐면 뭐 길거리에서 좋아요 막 좋아요 하면 제일 첫 번째 드는 생각은 그래서 나를 왜 좋아하고 어디서 봐서 좋아하고 이런 걸 계속 따지게 되는 게 근데 이것도 계속 버리려고 하거든요. 근데 나도 모르게 이게 생각이 드는 것들이 있잖아요. 와, 이거 내가 하고 싶었던 직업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 때가 있는데 그때 공연을 하는데 어떤 대구에서 하는 공연이었는데 완전 큰 데였는데 하다가 갑자기 무대 위에서 답답한 거예요. 그냥 그때는 뭔지 몰랐는데 이게 공황장애 같은 그런 거였는데 그래서 제가 한 몇 분 동안인지 모르겠는데 가만히 있었어요, 무대 위에서.
그냥 제가 제일 하고 싶은 거는 제 어렸을 때처럼 제 마음대로 됐으면 좋겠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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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뭐 돈을 못 벌더라도 내 원하는 대로. 네.
그럼 이 내재되어 있던 우리 기리보이 마음속에 있던 뭐 불안이나 의심이 화를 조금 더 촉발시키는
네. 네. 그렇죠. 그런 요인이 되는 거죠. 네. 그래서 그냥 대책 없이 화를 내는 분노 조절 장애라기보다는 사실은 감각의 일부들이 굉장히 예민하고, 네.
보다는 발달되어
그리고 그것이 또 음악에 굉장한 재능과 연결되기도 하지만 이제 또 어떻게 보면 양날의 검 같은 거죠.
검처럼.
그래서 그걸 본인이 잘 알고 계셔야 되고 언제나 기리보이 씨가 느끼는 감정을 솔직하게 말하는 게 맞다고 봐요.
그렇죠. 네. 네. 아, 네. 네.
어쨌든 우리 기리보이님의 내면의 방을 좀 단단하게 잘 넓혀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